안녕하세요. 화엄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길고도 거룩한 여정이 계속됩니다. 우리와 선재동자는 또다시 깊은 산중을 지나 정갈한 기운이 감도는 한 암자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곳에서 청정하게 계율을 지키면서 수행을 하고 있는 한 비구를 만납니다. 이름하여 선정비구, 기도 삼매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선재동자는 조용히 절을 하고 난 다음 경건한 마음으로 묻습니다. 거룩한 선지식이여, 어떻게 해야 보살의 길을 걷고 무량한 중생을 이롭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선재여, 보살은 계율을 철저하게 지켜야 되느니라. 몸과 입과 뜻을 삼가하고 일체 악행을 멀리하되 단지 두려움이 아니라 자비심으로 거리해야 하느니라. 선정비구는 중생을 향한 깊은 자비로 계를 지키며 그 계율 안에서 지혜를 피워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계는 문이요 선정은 길이며 지혜는 도착지이다. 이 셋을 모두 닦으면은 보살의 삶은 어그러지지 않으니라. 그의 말은 번쩍이는 설법이 아니라 마치 오래 묵은 약처럼 선재의 마음 깊은 곳을 적시고 있었습니다. 그는 말보다 침묵으로 행으로 가르쳐 주었습니다. 스스로 다스린 자가 세상을 다스린다. 그것이 바로 선정비구의 가르침이었습니다. 선재동자는 고요히 합장을 하고 또다시 길을 걷습니다. 우리는 북적이는 도시 외곽 마을로 향했습니다. 그곳엔 재가 불자로서 불법을 펴는 이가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선주거사. 선주거사는 스님도 상인도 수행자도 아니면서 누구보다도 많이 불법을 가르치면서 살고 있었습니다. 가르침은 책상머리가 아니라 삶의 현장에서 피어나고 있었습니다. 선재동자가 묻습니다. 거사님, 어떻게 재가의 몸으로 이렇게 깊은 보살행을 펼칠 수가 있습니까? 선재여, 보살행은 출가자난 재가자난 따로 있는 것이 아니란다.
사람을 이롭게 하고 고통을 덜어주는 삶이 바로 도의 자리라네. 그는 매일 시장을 돌면서 곤궁한 자에게는 살을 베풀고 분노에 찬 이들에게는 미소로서 응하고 바쁜 상인들에게는 법구경 한 절을 나누곤 했습니다. 그의 삶은 바로 보살의 집이었습니다. 매일 일상이 법당이고 사람들과의 만남이 설법이었습니다. 선주거사는 말합니다. 보살은 곳곳에 씨앗을 뿌리는 자다. 언제 어떻게 싹틀지는 몰라도 그 씨앗은 분명히 중생들의 불빛이 되느니라. 선재동자는 선주거사에게 합장절을 올립니다. 한 분은 몸과 마음과 뜻의 청정함으로, 또 한 분은 삶의 실천으로 보살의 길을 보여주었습니다. 선재동자와 우리는 다시 길을 떠납니다. 아직 만날 선지식이 많이 있고 듣지 못한 가르침이 있기 때문입니다. 불자님들, 다음 편엔 더욱 깊은 지혜를 향해 나아가는 여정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선재동자와 함께 걷는 길에 동참해 주신 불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다음에 뵙겠습니다.